자요? 아! 안녕아, 너 지금 언제부터 자고 있던 거야?
어, 나 잤어? 어, 나 요가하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요가야?
이거 봐봐, 나 지금 명상하고 있었잖아. 베리, 이거 봐봐.
에이, 아까 막 이렇게 고개 떨구던데?
그랬어? 어, 내가 근데 꿈을 꾼 것 같기도 하고 어, 침은 안 흘렸네.
다이어트 한다고 요가 시작했다더니 이렇게 자꾸 잠만 잤지 너.
아니, 혼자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아, 그냥 명상만 한 두 시간씩 했어.
그럼 그냥 누워서 자. 아니, <laughs> 그러지 말고 나 따라와.
어디 따라가?
나 따라와서 재밌었던 적 많아, 안 많아?
많아.
그치? 그럼 와.
나 끌고 가.
쇼! 아이고 무거워. 다이어트 좀 해야겠다. <laughs> 나마스테.
선생님, 안녕하세요.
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얘가 너무 뻣뻣해서 저는 진짜 유연한데 얘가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왔어요.
무슨 소리야, 너 때문에 왔잖아.
전 진짜 잘해요. 오늘 보여드릴게요.
얘가 몸을 안 움직여서 제가 겨울에도 운동할 수 있게 데리고 왔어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오늘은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가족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짝꿍 스트레칭 준비했거든요. 자, 수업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서로 마주보고 선 상태에서 발끝을 붙이고 손을 잡아줄게요.
먼저 보고 해야겠다.
마주 잡고 두 발 뒤로 갈게요. 한 발, 두 발.
야, 너 뒤로 가.
아니, 여기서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 하고 두 발 뒤로 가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봐봐.
어, 하나.
<laughs> 이거는 짝꿍이 중요한 거죠?
알았어, 내가 잡아줄게. 시작. 하나, 둘, 두 발.
하나, 이렇게, 이렇게.
아, 됐어요. 두 발 갔으면은 다리 골반 넓이만큼 벌려볼게요.
어디 넓이요, 선생님?
골반 넓이요.
아, 골반이야?
자, 엄지발가락, 엄지발가락 살짝만 안으로 넣고, 자, 서로 손을 잡아당겨서 몸을 뒤로 쭉 빼보세요.
야, 너 골반은 그렇게 안 나와.
엉덩이 뒤로 빼고, 자, 의자에 앉듯이 한번 앉아볼게요. 천천히.
어떻게?
서로 잡아당기면서 앉으세요.
어, 미안. 자, 다 잡아당기면서 앉아, 앉아, 앉아.
자, 앉아야 돼요, 앉아야 돼요. 자, 삼 초 동안만 유지해볼게요. 셋.
어이구.
아, 좀 잘해봐.
아니, 잘하고 있어, 나.
그렇죠. 자, 삼 초, 삼 초. 셋, 둘, 하나. 자, 올라올게요. 천천히. 좋아요. 팔 풀고, 어, 팔 풀고 다리를 양옆으로 넓게 벌려보세요.
진짜 유연하다.
나 이거 진짜 잘 찢어져, 이거 봐.
대박!
아, 엉덩이. 어.
자, 발바닥끼리 붙여볼게요. 두 사람 발을 붙이고, 자, 서로 손을 잡아서 자, 밀고 당기기 하면서 누웠다가 일어났다를 반복을 해줄게요.
오, 안녕.
뒤로 누워볼게요.
나 누, 나
네.
누울 수 있는 만큼 눕고,
누울 거야. <laughs>
자, 다시 잡아당겨서 올라오세요.
아니야, 아직 안 누웠어요, 지금.
아직 안 누웠어. 자, 아이고.
아, 제가 못하겠어서요.
뒤로 한 명 눕고,
끼만 하는 것 같은데, 안녕이. 아!
아유, 편하다.
이제 일어날게요. 올라오기. 자, 올라오기, 올라오기. 자, 이제 반대 사람 뒤로 누울게요.
아니, 오, 누, 손 빼요, 얘 자꾸.
누우세요, 누우세요.
손 빼.
천천히.
저?
아, 잠깐만, 이건 다 빼지 마!
아. 얘 손목을 잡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발. 아니, 발을 나를 찢으면 어떡해. 아!
요가하러 왔잖아. 요가해야지.
아! 아빠! 아니, 선생님 다음 거 뭐예요?
자, 이번에는 허리가 날씬해지는 반달 자세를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선생님. 허리가 날씬해지고 싶어요.
일단 해보지.
자, 일단 발을 모아볼게요. 발 완전히 모으고 양손을 머리 위로 만세. 손바닥 모아볼게요. 자, 두 번째 손가락만 세워서 권총 모양 만들고 깍지를 껴볼게요. 자, 숨을 마시고 몸을 길게 늘렸다가 자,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오른쪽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내려올게요. 자, 앞에 보고 옆구리 힘 주세요. 셋, 둘, 하나. 자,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옆구리에 힘을 주고 셋, 둘, 하나. 자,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면서 팔 풀어줄게요. 자, 이제 팔다리가 길어지는 초승달 자세를 해볼 거예요. 자, 손을 앞쪽 바닥을 짚고 오른발 손 사이로 가져오세요.
헛!
자, 꼼지락꼼지락 발 더 가져와 볼게요. 앞으로 앞으로. 자, 이제 골반을 앞으로 쭉 밀어보세요. 무릎이 발보다 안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
아, 쌤 여기 아픈 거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자, 이제 양손 만세.
어.
자, 앞에 보고 셋, 둘, 하나. 자, 손바닥 짚고 오른다리 뒤로 가져오세요. 자, 이제 왼발 다시 손 사이로 가져와서 자, 골반 앞으로 밀고 무릎 발보다 안 나가는지 확인하고 자, 앞에 보고 다시 양손 만세. 자, 몸을 앞으로 계속 늘려보세요. 셋, 둘, 하나. 자, 손바닥 짚고 왼다리 뒤로 가져오세요. 잘했어요. 척추와 골반 교정해주는 다리 자세를 해볼게요. 양손은 엉덩이 옆에 바닥에 내려놓고 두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려서 무릎을 접어주세요. 숨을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위로 쭉 들어 올려보세요.
이야,
자, 엉덩이에 힘주고 위로 계속 밀어 올리세요. 셋, 둘, 하나. 자, 양손 등 뒤에서 깍지 끼고 깍지 끼고 엉덩이 더 들어보세요.
이야!
자, 셋, 둘.
아! 선생님, 이거 hip up 되는 거 맞죠?
아, 좋아요. 맞아요. 자, 하나. <laughs> 자, 손 풀어서 바닥 짚고 천천히 엉덩이 내려올게요. 후.
네, 저희 이번에는 플라잉 요가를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그런데 플라잉 요가랑 그냥 요가랑 차이점이 뭐예요?
플라잉 요가의 경우에는 지금 앞에 보이는 요 줄 있죠? 요 회색 줄의 이름은 해먹이에요. 같이 따라해 볼까요? 해먹.
해먹!
해먹. 이 해먹을 이용해서 동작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매트보다는 조금 더 다양한 동작을 많은 도움을 받아서 할 수 있습니다. 발목 근처 주변을 우리가 자극을 해주면서 성장판을 조금 더 자극시켜 보도록 할 거예요. 키가 더 커질 수 있어요. 자, 오른발바닥으로 해먹을 꾹 누른 상태에 왼발, 왼발을 해먹의 앞으로 쏙 빼면서 발목이 걸리게 가져올게요. 그렇죠. 좋아요. 음.
됐다.
자, 오른, 오른발도 그대로 발목에 걸리게 해먹 안에 쏙 집어넣어요. 오케이, 좋아요. 자, 이번에 왼쪽 해먹에 몸의 옆면을 완전히 붙일 거예요. 겨드랑이가 해먹에 닿았고 팔꿈치로 겨드랑이 꽉 닫을게요. 오른손은 내 오른쪽 어깨 옆에서 해먹을 잡고 자, 숨 한번 크게 내쉬면서 오른손 쭉 밀어내요. 자, 우리 오른손 끝 보고 잠시 유지할게요. 하나, 발목이 좀 <laughs> 피 안 나요.
선생님, 이번엔 종아리에서 피나요.
자, 다시 중앙 돌아오고 천천히 다시.
아, 너무 아파.
자, 오른쪽 팔꿈치 닫고 왼손은 어깨 높이 그대로 쭉 왼쪽으로 밀어내요. 시선을 왼손 끝, 우리 활 쏘듯이.
아니야, 너 피나.
셋, 다시 중앙 돌아올 거예요. 발목 괜찮아요? 자, 발목에서 풀어내볼게요. 자, 왼쪽 발바닥부터 해먹 다시 밟아요. 밟아, 아니야, 밟아. 아니, 일어나면. 팔 뒤로, 팔 뒤로, 팔 뒤로, 팔 뒤로.
나 진짜 너무 아파요.
어, 왼발바닥 해먹 밟아요. 이 빠, 빠져나올 거예요. 어. 왼손 다시 해먹 잡고 오른손을 해먹 뒤에서 잡을게요. 팔꿈치 천천히 빼고 오른 해먹에 몸을 기대요. 자, 왼손 풀어서 오른쪽 해먹 같이 양손으로 잡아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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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내쉴 때 우리 등을 벽에 보여주면서 오른 무릎 해먹 사이로 통과시킬 거예요. 한 바퀴만. 등을 벽에.
어떻게요? 저, 이렇게요?
등을 벽에. 그렇지.
Oh my God, 안 돼요!
그렇지.
선생님, 나 지금 떨어졌어요.
자, 안녕 친구부터 해볼게요. 등을 벽에 보여줄게요. 등을 벽에.
안녕히부터 해주세요.
아니요. 아니, 해보세요.
네.
해보세요. 하나, 둘, 셋. 영차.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제, 제, 나, 저 방금 했어요.
자, 왼팔 등 뒤로 크게 돌려볼까요? 어, 고개 돌려서 왼손 끝. 둘, 셋. 좋아요. 양손 풀어서 다시 오른 해먹 잡고 이번엔 등을 거울에 보여주면서 통과해서 돌아올 거예요. 등 거울에. 오케이. 좋아요. 왼손 뒤에 있는 해먹 나눠 잡아요. 그렇지.
선생님, 원래 이렇게 손바닥이 빨개져요?
네. <laughs> 처음에는 손바닥이 조금 빨개질 수 있어요.
피나는 거 아니죠?
이거는 피나는 게 아니라 어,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예요.
네.
<laughs> 건강해지는 거예요.
네.
안녕 친구, 베리 친구 오늘 어땠어요?
겨울이라 움직이는 게 조금 둔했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좀 힘들어도 엄청 개운해졌어요.
무릎도 막 아프고 허리도 좀 그렇고 삭신이 쑤셨는데 이거 하고 나니까 건강해진 기분이에요.
자, 오늘 안녕이와 베리 친구처럼 겨울이라고 너무 움츠러들지 말고 각자 운동도 열심히 하면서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해지는 겨울이 되길 바랄게요.
우리 실탐생 친구들도 이렇게 조금이나마 운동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